오늘은 2020년 5월 20일 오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탁구 동호회를 못하고 있다가 한 넉 달 만에 안동고등학교 탁구 동호회 첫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모임을 하는데 유니폼도 최초로 만들어서 탁구 클럽이 저 앞에 안동호 제반동호 탁구 클럽 돼 있지만은 탁구 클럽의 명칭은 마뜰 클럽으로 했습니다. 우리 고향의 한 동네가 마뜰의 동네가 있는데 아주 우리 고향 사람 다 알기 때문에 마뜰 클럽을 했고, 여기 지금 화면에 나오신 분은 우리 회장님이십니다. 클럽 회장님이신데 71살인데 잘 치십니다. 탁구 멋지게 칩니다. 백이 일품입니다. 백이 일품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부산 고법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열심히 지금 탁구를 배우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발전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저 지금 약간 체격이 좋으신 분은 우리 25회 신상철 전임 우리 부산동창 회장님이신데 옛날에 국가대표한테 탁구를 배웠는데 오랫동안 안 쳤습니다. 그런데 여기 살아있네요. 잘 치시네요. 그 다음에 지금 요 화면에 나오신 분은 안동고등학교 다닐 때 공식적인 탁구 선수, 고등학교 탁구 선수 출신인데 지금도 잘 치십니다. 현재는 안과 의사입니다. 그 다음에 저쪽에 세 분, 앉아있는 세 분, 우측에 우리 현재 건재일 부산 동창회 회장님, 가운데는 공식 5부 금동규 선배님, 그 옆에는 우리 홍보차장 권대섭 동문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영상을 또 한번 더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 참 즐거운 자리입니다. 이게 오랜만에 하는 자리라서 모두들 참 활기가 넘치고 또 유니폼을 새로 맞춰가지고 훨씬 더 세련된 유니폼을 맞췄는데 보기가 좋습니다. 심신을 단련하는 좋은 모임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이따 다시 또 찍겠습니다.